여기는 경주 웰빙 센터입니다. 원래 저희들이 16년, 17년 전에 올 때는 여기가 폐허가 된 마을이었는데 지금 웰빙 센터를 하면서 이렇게 잘 가꾸어 나왔습니다. 그 당시 올 때만 해도 폐허가 되었고 곳곳에 우물이 보이고 길이 없을 정도였는데 그 십몇 년 만에 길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지금 요 길로 올라가면은 경주이씨 점자 선조와 원림 성림 선조의 묘가 있습니다. 경주이씨 익재공후 판용공파 휘지대 선조의 후손의 첫째 아드님이신 점자 어르신 묘와 그의 아들인 원림 성림 묘가 있는데, 그 조선 왕조 실록, 세조 실록에 보면은 보림과 원림은 실록에 기록이 나옵니다. 왜 그래 나오냐면은 점자 선배가 돌아가시니까 원림과 보림 선조가 그 당시 노비의 몸에서 난 아드님이신 형림공을, 즉 옥화 할머니와 옥화라는 할머니와 형림공을 우리 아버지의 부인이 아니고 아들도 아니라 해서 구박을 한 거죠. 구박을 하는데 그것이 관가의 귀에 들어가고 국가에서 알아버립니다. 그래서 원림과 보림 선조를 지금의 원주에 위리 안치시켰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이 위리 안치라는 것은 어느 정도 구역을 정해서 거기서 못 벗어나게 만든 것을 위리 안치라고 하는데, 그 뒤로는 기록이 없습니다. 그 뒤로 어떻게 되었다 기록이 없고, 특히 보림의 선조의 기록은 족보에는 남아있지 않고 세조 실록에 남아있어서 우리나라 그 지금 판윤공 파보에 많은 의문이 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한 가지 더, 여주이씨 족도에는 1600년대 족도에는 형님과 언님이란 분이 한 분이 더 계셨습니다. 그래서 언님이란 분도 족보에는 기록이 없어서 우리가 이 족보를 만들면서 많은 부분을 빠뜨리고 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점자 할아버지의 아드님은 몇 분이냐면 5명입니다. 딸은 2명이 나왔습니다. 딸은 한숙노와 또 회자 선생 할아버지 묘인 그분하고 결혼하신 2명이 있다는 것으로 결론이 나는데, 원래 여성의 족보에는 기록이 안 남겨놓으니까 뭐 그렇다 치더라도 남자분이 2명이 빠진 것은 좀 의문이 많이 듭니다. 지금 4월 중순인데 풀이 많이 우거져서 좀 길이야 좀 어둡지만 그래도 매년 제사를 지내기 때문에 길이 잘 남아 있습니다. 자, 올라가 보면은 여기에 묘는 영양이씨 묘입니다. 영양이씨 묘인데 영양이씨는 지금 영천이씨 묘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분이 경주이씨 집안에 장가를 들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되고 있습니다. 이게 아래 위에 일어서서 아마 부부의 묘로 생각됩니다. 영천이씨에서 관심을 가질 만한 분의 기록인데 이분에 대한 기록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요 뒤편에 올라가시면은 묘가 있습니다. 풀이 많아서 길이 많이 없어졌네요. 잘 찾아가야 됩니다. 조금 더 일찍 와야 되는데 제가 바쁘다 보니까 좀 늦게 왔더만은 길이 풀이 푸르게 해서 길이 많이 없었습니다. 저기 봉분이 보입니다. 자, 이분의 묘는 휴가 원님입니다. 태안군수라신 원님의 묘입니다. 봉분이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봉분이 상당히 커서 부부의 묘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저기 바로 뒤는 점자 할아버지 묘입니다. 자, 가볼까요? 풀이 많았어서 참 여기 앞을 보면은 이 황폐화가 되고 쉬고 있는데, 이 앞은 아마 절터가 아니겠나 추정되고 있습니다. 피막골 또 빈막사지라는 절터의 흔적이 남아 있어서 석탑의 부재가 남아 있고, 이 뒤편을 넘어가면은 판윤공 할아버지 묘가 있습니다. 제가 여기 왔습니다. 다시. 자, 여기 보면은 통훈대부 행 태안군수 월성이시지묘 되어 있습니다. 아유, 봉우리도 멋지고 비수에 멋집니다. 요 상석은 우리가 잘 아는 이게 저 불교에 나오는 봉로대입니다. 봉로대가 아주 크게 잘 만들어졌습니다. 이 봉분이 여기서 1, 2, 최소한 4.5에서 5.5m 사이에 있는 봉분인데, 지금은 봉분 형태를 잘 분간이 안 됩니다. 풀이 많아서. 여기 자세히 보면 언제 세워졌다 다시 했던 기록이 남아 있는데, 오늘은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여기 보면은 후, 사, 신해 2월 1일 되어 있습니다. 다시 우리 점자 할아버지 묘에 가겠습니다. 이 이름은 점인데, 이분의 기록이 아주 잘 남아 있습니다. 경주 양원이씨 문중에 가면은 이분의 조사첩, 즉 이분의 벼슬을 한 기록이 잘 남아 있어요. 그래서 어디 어디 했냐면은 남아있는 기록을 보면은 영천에 있는 그 향교에 교수를 하셨고, 울산에 있는 향교에도 교수를 하셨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기록과 또 벼슬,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그 교지가 작게 남아 있어서 제 역사적 인물이 실제 남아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여기에도 커다란 그 봉로대가 있는데, 이거는 지금 풀이 많아서 잘 모르지만 완전 8세기 신라 전성기에 봉도들을 보고 있습니다. 여기에 글씨를 보면은 선교랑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점지 묘 되어 있는데, 여기 있는 앞에 축대들이, 이 돌들이 대부분 다 불교에 있어서는 장대석입니다. 그래서 이 절터에서 아마 가져오지 않았나 추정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저희들이 그 전국을 돌아다니 보면은 대부분 절터가 명당자리입니다. 그래서 그 명당자리에 석축이나 폐자재들이 재활용되는데 대부분 무덤이 많이 활용되고, 또 건축은 건축대로 다 가져가는 것이 큰 특징을 보입니다. 저희들이 제가 여기 처음 어떻게 알았냐면은, 제가 카페를 만들고 판윤공파 카페를 만들고 하는데 2005년도에 바로 찾아왔다가 그 뒤로 길을 알아가 몇 번 찾아옵니다. 오늘은 제가 토요일 근무를 있어서 근무가 있는데 잠시 시간 나가갖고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 조선왕조 실록이 남아있고 또 그분의 교지가 남아있고 무덤이 남아있다는 것은 아주 좋은 현상입니다. 왜냐하면은 그런 기록이 뒷받침되면서 역사적 기록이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가 공부하는데도 이 역사적 인물 공부하는데 아주 중요하고, 또 우리 족보상 경주이씨 그 판윤공파에서 아주 큰 뭡니까, 계대의 위쪽에 있는 계신 분들이 기록이 많이 없는데 이렇게 남아있다는 것이 큰 우리가 조상을 보면 조선시대의 영향을 보아서 아주 중요한 유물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있으면은 이 풀들이 많이 자라서 우리가 거의 봉분이 안 보일 정도입니다. 여기는 풀이 많이 자라요. 다른 데 가면은 이렇게 풀이 많이 안 자라는데 여기 특징상 아마 이게 풀이 많이 자란 곳인 것 같습니다. 이게 아카시아 꽃도 많고 등나무도 많은 것 같습니다. 저 뒤로 가면은 이 성림 그 묘가 있는데 점자 할아버지의 성림 큰아드님이 성림의 묘가 있습니다. 아, 갈라가 길이 안 보여서 가지 못하겠네요. 다음에 갈까 생각 중입니다. 자, 성림의 묘는 다음에 가는 방향을 하겠습니다. 제가 길이 안 보여서 가지를 못하겠습니다. 이제 다음에 우리 경주 이씨들 판윤공파를 공부하시는 분도, 그리고 여기 참배 오신 분들은 점자 할아버지 묘에 오시면은 점자 할아버지 묘 앞에는 원님, 그 뒤는 성님, 어떤 분은 역장을 하지만은 시대별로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여러 군데 묘를 다녀보니까 아버지 묘가 앞에 있고 뒤에 묘가 아들의 묘가 있는 것이 시대적으로 어떤 거는 역장이고 또 시대적으로 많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꼭 역장이 볼 수 없고 아니라고 볼 수 없습니다. 이게 전문적으로 연구가 된 게 없습니다. 보면은 역사책이다 보면은 학자들의 견해는 조선시대의 무덤의 형성은 다 그런 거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역장이다 볼 수도 있고 안 볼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떤 분은 뭐 역장이라는데 제 생각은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아버지 묘가 앞에 있고 아들의 묘가 뒤에 있다 해서 꼭 역장 아니라는 것을 꼭 이해해 주시면 고맙겠고요. 지금 남아있는 경주이씨 파보가 좀 오류가 많습니다. 쉽게 말해서 보림이라든가 원님에 대한 기록이 많이 부족하고요. 형님의 그 산소는 저희 이제 건천에 있습니다. 제가 그 건천을 이자티티가 4시간 만에 물어 물어 찾고 아무도 도움 없이 찾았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오래가는 기억이 남습니다. 지금 보이는 지금 사진에 지금 원님의 그 비석 뒷면인데 비수가 앞뒤로 똑같은 문인데 앞면은 다 지워졌는데 뒷면은 이렇게 잘 남아 있습니다. 아주 깨끗하게 잘 남아 있습니다. 우리 고사리 문양에다가 가운데는 연꽃이 피었기 때문에 아주 아름답고 보면서, 자, 저 위에 있는 그 바로 뒤에 있는 점자 할아버지 묘도 보고 돌아갑니다. 제가 조금 일찍 와야 되는데 늦게 왔다면은 쿨이 많아서 성림 선생의 선조의 묘는 다음 기회에 설명하기도 하고 내려갑니다. 여기는 경주 빈막사지에 있는 경주이씨 판유공파 휘 지대공의 아드님이신 점자와 그의 손자 성림, 원님, 그리고 경주이씨의 장가든 영양이씨의 묘를 보고 내려갑니다.